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급등주를 알려주는 남자 박세훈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한화가 목숨 걸고 인수할 세계 1위 AI방산 대장주 이주식 한 주라도 사모으세요. 130조 신기술 개발 성공 잭팟 터졌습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130조 신기술 개발 성공 잭팟 터지면서 한화가 인수합병까지 할 이 주식 어떤 건지 오늘 영상을 통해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이 방산산업은 현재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섹터인데요. 최근 각 나라의 방위비 증액으로 인해 엄청난 수주를 계속해서 따내게 되면서 우리나라에서 반도체 다음으로 돈을 잘 버는 산업이 됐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방산 관련해서는 AI 인공지능의 개발로 인해 더욱 성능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기존에 있던 전투기, 자주포, 장갑차 등등 교체가 필수적으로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로 인해 지금의 수주로 끝이 아닌 지속적인 수주 폭발로 인해 엄청난 매출을 낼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어떤 기업이 제일 큰 수혜를 받게 되면서 엄청나게 큰 급등이 나와주게 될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이 방산섹터의 엄청난 매출을 책임지고 있는 한화그룹에서 최근 수주를 지속적으로 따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최근의 수주만 좀 살펴보면 먼저 폴란드 방산업체 해당 기업과 4,026억 규모의 K9 자주포 차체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 규모는 4,026억 원 규모고, 또 폴란드뿐만 아니라 인도에 K9 자주포 2차 수출을 하면서 3,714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현재 베트남과 K9 자주포 수출 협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는 3억 달러, 한화로 약 4,300억 규모로 계약이 성사되면 베트남에 대한 첫 방산 수출 사례가 될 것으로 기대되면서 본격적인 베트남 시장에 대한 진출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게 됐죠. 그리고 이 K9 자주포뿐만 아니라 해양 방산 분야에서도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자회사 한화오션과 함께 폴란드 8조 규모의 오르카 잠수함 사업 수주를 위해 협력을 하고 있고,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인수하여 미국 해군의 군수 지원함 MRO 사업을 수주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이는 국내 기업이 미국 해군 MRO 사업을 수주한 첫 사례로 미국 해군 시장 진출의 교두보를 마련한 것으로 평가가 되는데요. 이로 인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만 하더라도 2025년 1분기 기준 지상방산 분야 수주잔고는 약 31조 4천억 원에 달하며 전체 수주잔고 중 수출 비중이 65%로 내수보다 높아졌습니다. 즉, 이제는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적극적으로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방산 제품들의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라는 거고, 한화그룹 전체 수주잔고로 봤을 때 약 127조 원으로 전년 대비 39조 원 이상 증가하여 처음으로 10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 수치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제일 돈을 잘 벌고 있다라고 평가받고 있는 이 삼성전자의 반도체, 이 반도체의 1년 매출이 약 74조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27조 원은 어마어마한 금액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러한 호실적으로 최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현대차를 제치고 코스피 시총 5위를 등극을 했습니다. 그것도 단기간 안에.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돈을 잘 벌고 있고 주가 역시도 엄청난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방산기업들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한화기업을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그 이외에도 KIA, 그 다음에 LIG 넥스원 등 다른 방산기업들도 현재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정도로 엄청난 실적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역시 해외 수출 수주가 증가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이렇게 해외 다른 나라에서 갑작스럽게 우리나라의 방산업체들에게 러브콜을 많이 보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격적으로도 가성비가 좋고 성능적인 부분에서도 최신식 무기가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정치적 리스크도 낮습니다. 게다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 저는 납기 기한과 AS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국과 다른 국가 방산 기업의 비교표를 준비해봤습니다. 이걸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현재 한국과 다른 국가 방산 기업이 비교인데 대표적으로 미국이 있겠고요. 러시아, 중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봤을 때 한국 기업들은 중간에서부터 저렴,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습니다. 미국은 최고 성능이지만 가격이 비싸다라는 단점이 있고, 러시아, 중국은 저렴하지만 신뢰도가 낮습니다. 게다가 구형 기반이 많아요. 그러니까 옛날 제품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게다가 정치적 리스크 또한 미국 우방 국가이기 때문에 낮고 미국 역시 낮은데 러시아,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제재 위험이 있죠. 게다가 아까 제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납기, AS 부분 같은 경우도 한국 기업들은요, 빠르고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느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납기 일자가 됐는데도 아, 좀 기다리세요. 내가 급하냐 네가 급하지? 라는 식으로 배째라로 나오고 있고, 러시아, 중국 같은 경우에는 부품 수급이 불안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납기를 지키는 그런 기업만 하더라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추후에 애프터 서비스, AS 서비스도 굉장히 뛰어나요. 미국이나 러시아, 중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미 팔았으니까 니네가 알아서 해 라는 식으로 나오지만 우리나라만큼은 AS가 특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다른 국가에서 한국산 방산 제품들을 찾고 있는 거고, 이러한 수주 계약은 앞으로 더욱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의 재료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대표적으로 이번 관세 전쟁으로 인해 이제 유럽에서 더 이상 미국에 의존을 할 수 없다라고 선언하게 되면서 방위비를 증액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1229조 원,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1년 예산이 한 600조에서 700조 가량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거에 거의 2배 되는 금액을 증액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역시나 미국이 갑작스럽게 이 나토에서 탈퇴하고 바로 우리 바로 보호해줄 수 없다라고 한다면 그 빈자리가 굉장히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이 방산 체계를 갖춰야 되고, 가격은 저렴하면서 납기 기한 잘 지키고 AS 또한 뛰어나고 성능 또한 최신식 무기를 개발하고 있는 한국 기업에게 역시나 공급을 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최근 인도와 파키스탄의 포격전도 이슈가 됐죠. 인도 정부는 8일 인도군이 파키스탄 여러 지역에 위치한 방공 레이더 및 방공 시스템을 정밀 타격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작전은 하루 전 인도가 파키스탄과 파키스탄 점령지 카슈미르의 테러 캠프를 타격한 데 이은 대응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러우 전쟁 그리고 이런 인도와 같은 중동 국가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충돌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실제 정부에 따르면 파키스탄은 지난 7일부터 8일 사이 드론과 미사일을 이용해 해당 도시들, 그래서 15개 도시에 위치한 군사시설 공격을 시도를 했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론과 미사일이 더욱더 많이 쓰일 겁니다. 우리는 이미 러우 전쟁에서 많이 지켜봤어요. 실제 무인 자폭 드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공중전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방위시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만큼 현재 시대에서 이 방위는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고, 앞으로 무인 전투기, 무인 드론 등 사람이 필요 없이 인공지능으로 조종할 수도 있는 시대와 제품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어 시스템은 더욱 중요해졌죠. 그리고 그러한 차세대 제품들 역시도 한국 기업이 선두에서 제작하고 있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현재 인도는 우리나라의 K9 자주포를 사용하고 있고, 그런 인도와 파키스탄이 충돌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의 이런 방위 제품들이 더욱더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의 방위산업 관련 수주는 계속해서 폭발할 것이고, 이 방위산업의 실적은 일반 제조업처럼 분기마다 균일하지 않습니다. 보통 1분기로 평가받고 있는 3월에 굉장히 실적이 낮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3분기, 4분기에 집중적으로 실적이, 매출이 잡히는 구조입니다. 왜 그러냐? 방산 수출은요, 이 납품 시점 기준으로 회계에 반영됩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체결하고 실제 무기를 만들고 출하하고 수출하고 현지에서 검수가 끝난 뒤에 이게 매출로 잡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대부분 하반기에 많이 몰립니다. 그래서 전 세계 정부 예산 집행도 하반기에 집중되기 때문이죠. 뭐 예를 들어 지금 폴란드, 호주, 필리핀 등 여러 나라, 여러 국가와 계약을 진행 중인데, 이게 실제로 3분기, 4분기에 실적이 반영되기 시작하면 방산주는 연말 실적 서프라이즈로 한 번 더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1분기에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는데 4분기에는 어마어마한 실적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주가는 앞으로 반영된 실적을 선반영하는 구간일 수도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되고, 이러한 실적은 앞으로 더욱 많이 쌓일 것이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앞으로 기대해보면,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코츠테크놀로지입니다. 코츠테크놀로지는 K2 전차 초기 개발 프로젝트부터 참여해 통합형 차량 제어 컴퓨터 외 18개 품목을 납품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코츠테크놀로지는 방산용 embedded 시스템을 국산화해 양산하는 기업으로 LIG 넥스원과 현대로템 등이 주요 고객사죠.
그러니까 LIG 넥스원과 현대로템 역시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소개시켜드리지 않았지만 이 기업들도 한화와 마찬가지로 1분기 실적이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4분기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코츠테크놀로지 역시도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 현대로템과 한화시스템과의 추가 계약 체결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한화시스템과 75억 규모 K2 전차 디스플레이 계약을 체결하고 이런 계약 체결 소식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계약 수주가 계속해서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실적이 받침되면서 주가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상장 이후에 저점을 한번 확인을 했고요. 저점을 확인하고 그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결과적으로는 고점이 현재 최근에는 좀 낮아지고 있는 추세인데 그 낮아지는 걸 현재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직전까지는 이 지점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죠. 저항을 받다가 저항대가 내려오다가 지금 어떻게 저점을 확인하는 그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돌파가 나왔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개인의 매도 물량을 외인이 계속해서 흡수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상승 추세, 이제는 하락 추세의 흐름이 아닌 상승 추세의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수주계약 소식 그리고 매출이 증명을 하는 그 기업 충분히 지금 자리부터 더 큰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목표가는 24,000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HVM입니다. HVM의 주요 성장 동력은 우주산업과 항공방위 분야입니다. 그러니까 항공방위 관련해도 우주산업에 쓰이는 제품이 똑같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우주산업, 항공방위도 중요하고 우주산업 같은 경우에는 현재 스페이스X, 테슬라죠. 이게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관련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수혜를 볼 수가 있다라고 추가적인 모멘텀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현재 HVM의 항공방위 매출의 비중은 이스라엘이 90% 이상, 중동 국가죠. 그래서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2025년에는 100억 원 이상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국내 시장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터빈 엔진 국산화 국책과제를 진행 중이며 KAI, 한국항공우주와 티타늄 소재 개발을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 엄청난 매출을 내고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는 두 기업의 모멘텀이 전부 존재하는 게 HVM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역시도 보시면요. 아까 종목과 비슷한 패턴입니다. 고점이 이런 식으로 저항받고 저항받고 저항받았던 그 지점. 근데 저점은 올라가고 있는, 그래서 상승 추세, 그러니까 기빨림 패턴, 삼각수렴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데 고점이 고정되어 있다라는 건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여기까지 단기적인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고 상승 추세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개인의 매도 물량을 기관이 최근 계속해서 연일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주식을 매집하고 있는 건 누구다? 기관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자리가 오히려 저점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방산 관련해서는 앞으로 계속해서 모멘텀이 쏟아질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종전이 된 건 아니고요. 트럼프가 갑작스럽게 어떤 발언을 할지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유럽에서도 방위비 증액에 대한 소식이 계속해서 들어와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 HVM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목표가는 26,400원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풍산입니다. 방산 기업으로 최근 방산 매출액이 추정치를 7% 상회하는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예상하는 금액보다도 더 돈을 잘 벌었다라는 거고, 주목할 점은 방산 관련 자회사인 풍산 FNS의 성장세입니다. 풍산 FNS는 신관 수출 호조에 힘입어 1분기 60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이는 2023년 전체 영업이익 28억, 2024년 전체 영업이익 61억과 비교해보더라도 괄목한 만한 성장이죠. 그러니까 방산 관련해서 엄청난 매출을 성장을 시키고 있고, 앞으로 방산 관련 매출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지금부터 관심 가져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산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차트 흐름 자체가 보시는 바와 같이 저점을 지켜주면서 고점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삼각수렴의 형태를 띠고 있죠. 그러니까 저점을 다지고 있다라는 건 이 바닥에 올 때마다 매수하고 있는 주체, 이 하방에서 가격을 방어하고 있는 주체가 있다라는 거고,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라는 건 이 매도 물량을 던질 개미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의 매수 그리고 개미들의 매도, 이게 합해지면서 한 점에 만나면서 급등이 나와준 게 바로 삼각수렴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외인과 기관들의 연일 강한 매집 확인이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자리 충분히 매력적으로 지켜볼 만한 종목이다. 그래서 지금 충분히 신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거래량도 들어와주고 있고, 심지어 직전에 있었던 이런 전고점 부근을 현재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매물대가 생겼다. 이 앞에 썩은 매물을 전부 소화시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목표가 71,000원 말씀드려보고요. 그 다음 종목은 RF시스템즈입니다. RF시스템즈는 금속 특수 접합 기술인 딥브레이징 기술 및 고도의 방산 분야 무기체계 설계 기술을 기반으로 레이더 시스템, 안테나 시스템 및 환경 제어 시스템을 개발하여 LIG 넥스원 및 다수의 방산 기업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의 방위비 증액, 각 나라의 방위비 증액으로 인한 추가 수주 계약 체결에 기대되는 종목으로 한국 방산 기업들이 시장의 부각을 받을 때마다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왜냐? LIG 넥스원에게 공급을 하고 다수의 방산 기업에게 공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이런 안테나 시스템 그리고 레이더 시스템, 이게 바로 무인 시스템의 굉장히 중요한 기술력이거든요. 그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우리가 상승 모멘텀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패턴이 비슷하죠. 저점 한번 확인한 다음에 작년에 그 다음에 저점이 높아지면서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그러니까 이 종목은 하방에서부터 방어하고 있는 주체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매도 물량을 던질 개미들이 줄어들고 있다. 이제는 어떤 패턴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 심지어 개인의 매도 물량을 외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는 그런 종목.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우리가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려보면서 이 종목의 목표가 6,200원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